칠한 꽃게가 있죠. 자, 참고로 이렇게 뾰족한 놈은 순놈. 지금 다 먹어서 없는데 이렇게 넓적한 애는 암놈입니다. 얘는 자, 뭐야, 알까지 들어있고요. 자, 먼저 그냥 지금 다리가 다 떨어졌는데 다리를 분리시켜 주세요. 자, 다리를 분리시켜 주고 여기 붙어있는 이 순놈 표시를 땁니다. 자, 이렇게 따면 딱 이렇게 벗겨지죠. 여기 밑에 부분까지 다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자, 뚜껑을 열어주겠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야, 국물은 나중에 밥 비벼 먹으면 되고요. 자, 내장 이렇게 발라주시고, 요 부분은 폐예요, 폐. 요 폐는 먹는 게 아니라서 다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이 반대쪽도 폐 부분은 다 제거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살이 여기랑 여기랑 살이 들어있는데 여기를 이제 갈라주셔야 돼요. 일단 반을. 가르기 전에 여기가 꼬리였고 여기가 입 부분이에요. 입도 안 먹는 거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국물을 여기 마저 따라 버리고 반을 갈라주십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살이 있어요. 이렇게 살이 있는데 보통 이제 사람들은 여기서 이렇게 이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씹어가지고 살을 짜내서 먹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손실이 많다. 근손실이 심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 다리를 따라서 잘 보시면은 선이 있어요. 결이 있어. 이게 칸막이가 있거든요. 이걸 따라서 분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다리 다리마다. 다리 다리마다. 자, 요렇게 분리해서 드시면 깔끔하게 살을 다 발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참 쉽죠? 이상 꽃게찜 발라먹기 끝. 안녕.